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내어. 활동 일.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낼 수 있는 운동을 해봅시다. 장애물 앞으로 뛰어넘기. 미니 허들 다섯 개를 십 미터마다 세워놓습니다. 시작 신호와 함께 양발을 모아 미니 허들을 한 개씩 뛰어넘습니다. 넘어뜨리지 않고 뛰어넘은 미니 허들의 개수를 기록합니다. 미니 허들 다섯 개 뛰어넘기를 이에서 삼 회 반복합니다. 양손으로 공 멀리 던지기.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섭니다. 양손으로 공을 잡고 머리 뒤로 보냅니다. 허리를 뒤로 젖혔다가 몸을 일으키면서 공을 힘껏 던집니다. 엎드렸다 일어서기. 제자리에 섭니다. 무릎을 굽혀 앉은 자세에서 양손을 어깨 너비만큼 벌려 매트를 짚습니다. 양발을 뒤로 뻗어 엎드린 자세를 합니다. 다시 양발을 가슴까지 끌어당깁니다. 몸을 일으켜 다시 제자리에 섭니다. 오에서 십 회 반복합니다. 활동 이. 폴짝폴짝 시계 게임을 해봅시다. 네 명이 한 모둠을 이루고 순서를 정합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첫 번째 모둠원이 가운데에 놓인 원마커 위에서 뛰어 한 시 방향에 놓인 원마커를 밟고 다시 가운데에 놓인 원마커로 뛰어서 돌아옵니다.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 방향도 똑같이 합니다. 첫 번째 모둠원이 열한 시 방향으로 뛰었다가 돌아오면 다음 순서의 모둠원이 이어서 합니다. 마지막 모둠원이 가장 빨리 게임을 마친 모둠이 이깁니다.
순간적으로 큰 힘을 사용하기 때문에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해야 다치지 않아요.
활동 삼. 활동 일, 활동 이를 꾸준히 실천한 후 체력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이야기해 봅시다.